섬유 패션 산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국내 최대 전시회 프리뷰 인 서울이 열렸습니다. 전시회에 참가한 300여 개 업체들은 기후 위기 대응을 위한 친환경 소재들과 첨단 디지털 융합 기술을 선보이며 미래 패션 산업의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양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최대 섬유 전시회인 프리뷰 인 서울. 스판덱스 분야 글로벌 1위 기업인 효성티앤씨는 옥수수를 원료로 만든 스판덱스 섬유 원단을 선보였습니다. 옥수수에서 추출된 원료가 일반 섬유가 아닌 스판덱스와 같은 고기능성 제품에 적용돼 상용화된 것은 세계 최초입니다. 바이오 스판덱스는 기존 스판덱스 대비 물 사용량은 39%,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23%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일반 스판덱스랑 똑같은 신축성을 지니는 동시에 옥수수 원료를 30% 정도를 사용을 해서 생산할 때 탄소 절감을 하는 친환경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30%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그 함량을 점차 늘려갈 계획입니다.
꿈의 신소재라 불리는 그래핀을 원사에 함유시켜 그래핀 복합 신소재를 국내 최초로 상용화시킨 업체입니다. 그래핀이 함유된 원사는 기존 원사 대비 높은 강도와 탄성 복원력을 갖게 됩니다. 또한 그래핀 고유의 기능성인 원적외선 방사, UV 차단, 정전기 방지, 항균성 등이 별도 가공 처리 없이 발현됩니다. 주력 제품인 그래핀 폴리에스터, 그래핀 폴리에스터 단섬유, 그래핀 면 혼방사에 이어 이번 전시회에서 세계 최초로 옥수수로 만든 섬유에 그래핀을 접목시킨 새로운 소재를 선보였습니다.
섬유같이 아주 가느다란 것에 집어넣기는 더더욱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아마 이 대부분의 나라나 다른 제 소재들을 만드는 회사에서도 코팅 정도 수준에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이제 용융 방사를 시켜서 이 원사 속 안에 집어넣는 이제 그 기술을 가지고.
디자인 패턴 파일을 불러와 디지털 상에서 실제와 같이 다양한 재봉 작업이 진행됩니다. 3D로 의류를 제작하고 시뮬레이션하는 소프트웨어로 샘플링뿐 아니라 아바타를 활용한 버추얼 런웨이 등 모든 의류 제작 과정을 디지털 상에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기존의 실제 의류 샘플 제작 방식에 비해 총 샘플량을 55% 줄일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이라고 얘기하죠. 실제적으로 샘플을 만들면서 소비되는 원단들이나 뭐 탄소라든가 여러 가지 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을 디지털로 만들음으로써 그런 것들을 대체할 수 있다는 것들이죠. 어찌 보면 전기밖에 안 들어가는 것들이니까요.
국내외 섬유 패션 업체 311개사가 참가한 이번 전시에는 친환경, 탄소 중립, 디지털 융합기술 등 지속가능한 패션을 위한 다양한 솔루션이 등장했습니다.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10%를 차지하는 패션 산업, 그린과 디지털로 무장하며 미래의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양가희입니다.